지식은 남의 생각과 경험을 머릿속에 쌓는 것으로 외부에서 들어온 관념일 뿐이며 아무리 많아도 내 삶에서 직접 확인한 진실은 아니어서 판단을 늘리고 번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지혜는 스스로 보고 경험하며 깨달은 것으로 생각을 넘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힘이며 좋고 나쁨을 나누지 않고 분별이 사라질 때 드러나는 깊은 자각으로 원래 내 안에 있던 가능성을 깨어나게 합니다. 지혜는 지식을 모은다고 저절로 생기지 않으며 수행과 성찰 속에서 조용히 자라납니다. 지식이 삶을 설명하는 수단이라면 지혜는 삶을 밝히는 목적이며 참된 공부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직접 살아내는 것이고 깨달음은 이 지혜가 서서히 빛을 내어 자신과 세상을 부드럽게 밝히는 과정입니다. 형태의 세계에서는 영원한 것이 없으며 인간의 몸과 사물은 생겨나고 변화하며 결국 사라집니다. 그래서 무상이라는 진리는 존재를 바라보는 첫 번째 눈이 됩니다. 무상을 깨닫는다는 것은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모든 집착이 괴로움임을 아는 지혜를 뜻합니다. 그러나 무상한 흐름을 깊이 관찰하면 형태는 사라져도 존재의 근원적 본성은 사라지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물이 형태를 바꿔도 본질이 그대로이듯 모든 존재는 본성의 차원에서 이어지며 이곳에서 우리는 영원성을 체험합니다. 그것은 지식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이 사라지는 깊은 명상 속 지금 이 순간의 자리에서 드러납니다. 무상과 영원은 서로 모순되지 않으며 하나의 진리입니다. 변하는 가운데 영원이 있고 영원의 자리에서 변화가 드러납니다. 무상함을 알 때 집착이 사라지고 영원을 체험할 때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이 둘이 하나가 되는 순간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어선 통찰이 생기며 모든 현상을 있는 그대로 껴안을 수 있는 자유에 이르게 됩니다. 묵언은 단순히 입을 닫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분별을 멈추는 수행입니다. 진정한 침묵은 소리의 부재가 아니라 판단과 비교가 사라진 자리이며 겉으로만 침묵해도 마음속 비난과 분별이 계속된다면 오히려 더 큰 말의 업을 쌓게 됩니다. 묵언은 소리를 끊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을 비우는 과정이며 그 자리에서 평화가 시작됩니다. 분별 없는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말은 자비와 지혜를 담아 말하면서도 침묵과 같은 깊이를 지닙니다. 수행자는 말을 하기 전에 이 말이 사실인가 친절한가 유익한가를 스스로 묻고 그 물음 속에서 마음을 살핍니다. 마음이 흐리면 말도 거칠어지고 마음이 고요하면 말도 맑아집니다. 침묵은 내면을 다스리는 길이며 필요할 때 하는 말조차 수행이 됩니다. 진정한 묵언은 단순한 말의 절제가 아니라 분별심이 사라져 깨어있는 고요 속에 머무는 상태이며 그 고요에서 나오는 말은 타인을 해치지 않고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